있잖아. 치료받으러 우리나라 기술이 좋으니까 휴양도 할 겸 그쪽으로 넘어온대. 근데 거기서 보면 이제 매니저들이 어학을 많이 필요로 한대. 매니저들이 뭐냐면 이제 관리. 그러면 의사가 이걸 한다고 쳐봐. 당연히 좋은 거지. 바로 다이렉트로 만약에 그런 사람들은 진짜 잘 사는 사람들이거든. 넘어올 정도로 이제 병원 오는 사람들은 그럼 이게 위치들이 다 좋아. 그러면 내가 병원 하는 사람들이야. 그러면 이게 기회가 진짜 많아져. 왜냐면 매니저하고 얘기하는 게 의사하고 얘기해버리는 거잖아. 그러면 이제 너한테 바로 연락하는 거지. 어디 아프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아직 그 중국 아니지만, 그렇게 아프다 얘기하면 그걸 대답을 해주는 거야. 중국어로 바로. 그럼 당연히 또 소개시켜 주는 거야. 그래서 난 진짜 그 중요하다고 생각해. 자, 그러면 백종원도 그 얘기를 했어. 자기가 젊으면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어학을 공부하고 싶대. 그러니까 돌아가서 내가 뭘 할 거냐. 그 어떤 뭐 백종원 이야기라는 프로가 있었거든. 그래서 이렇게 옆에 있는 사람들이 얘기를 했어. 당신이 만약에 대학교로 가면 뭘 하고 싶냐 했어. 나도 그래서 뭘 할까 고민했거든. 요리학교를 들어갈까 생각했는데 그건 아니더라고. 자기는 어학을 공부하고 싶대. 그래서 이 사람은 경험한 거겠지. 아, 어학을 공부하면 만약에 중국 갔어. 중국의 요리사들하고 얘기할 수 있잖아. 일본 갔어. 일본에 가서 일본 요리사들 통역 필요 없이 하잖아. 그럼 바로 얘기하는 거야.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해. 자, 그 다음 보시면, 자, 이번에는 이제 삼각 방정식과 삼각 부등식이야. 그러면 요거는 이제 우리가 뭐 수학을 할 때는 좀 응용 쪽 있잖아. 이제 중요한 부분이 또 뭐냐면 내가 생각하기에 이 고난도 문제의 핵심이 뭐냐면 고난도 문제. 뭐 고난도 문제나 수능이나 뭐 모의고사. 고난도 문제라면 뭐 중학교 심화 문제 같은 거야. 심화 문제. 이제 학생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그거잖아. 여기에서 어떤 파트냐면 활용이잖아. 활용. 활용. 뭐 글로 돼 있는 문제. 글 뭐 사례 문제. 아니면 뭐 이렇게 뭐 함수 활용 이런 것들. 그러면 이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우선은 문제 파악이잖아. 근데 문제를 파악하는데 문제만 파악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뭘 해야 돼? 상황을 파악해야 되잖아. 그러면 문제 파악하면서 뭘 해야 되냐면 그림화를 많이 시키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아, 이거 어떤 그림이지? 그림화하고 수학적으로 생각하면 뭐 그래프화. 또 어떻게 하면 나열도 해보고.
이렇게. 실제 우리잖아. 실제 쓰는 공식은 한 10에서 20%라고 봐야 돼. 공식 진짜 많이 안 쓰여. 처음에만 많이 쓰는 것 같지. 지금 뭐 수학이 애들이 어려워하는 게 뭐냐. 공식이 너무 많아요. 천만의 말씀. 단어보다 적어. 몇 개 안 돼. 단지 안에 딱 들어가면 다 사례로 푸니까 다 어렵게 보이는 거야. 실제 공식은 몇 개 안 되고 뭐냐면 이 문제 파악하는 게 중요한 거야. 문제 파악하되 좀 하는 애들은 뭐가 잘 되냐면 그림화를 잘, 아, 이거 어떤 상황이다. 그리고 그래프화 시켜. 그 다음에 나열도 해보면서 해결을 해나가는 거야. 진짜. 응. 공식은 10에서 20%. 이걸 딱 느끼기 시작하면 이제 수학이 쉬워지는 거야, 진짜. 공식 몇 개 없네? 진짜 그래. 응. 자, 보자고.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우리가 배울 부분이 그거야. 여기 보면은 삼각 방정식하고 삼각 부등식이잖아. 우리가 공식은 몇 개 안 돼. 이걸 그래프화 시켜내야 돼. 무슨 얘기냐면, 여기 봐. 이게 삼각 방정식이야. 자, 삼각방정식 풀이다 그러면 거기에 뭐라고 했냐면 처음에 순서가 방정식을 뭐 sin x나 k, 뭐 cosine x, 탄젠트 x, k란 거를 숫자로 만든다는 거야, 이렇게. 숫자 형태로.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 거기에 나온 거를 그림을 그려, 그래프. 그러니까 다른 파트에서 친다면 그래프가 뭐 그림화를 시킨다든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함수 쪽이나 뭐 함수 관련된 쪽은 다 그래프야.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자, 항상 뭐야? 주어진 조건. 주어진 조건이라 하면 범위가 되는 거지, 범위. 범위 내에서. 수학은 무조건 주어진 조건을 잘 봐야 돼. 그냥 푸는 거야, 이제. 그러니까 보시면, 자, 572번 하나 풀어볼게요. 이건 예제를 가지고 푸는 게 낫겠다. 자, 572번 보시면, 자, 범위가 주어져. x는 0에서 x는 2파이래. 그리고 sin x가 2분의 1을 되는 걸 구하래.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범위가 주어졌지? 범위가 주어졌어. 그럼 이게 무슨 얘기야? sin x 그림을 그려보자는 거야. 이렇게 파악할 수도 있지만, 뭐야? 요쪽으로 넘어가는 거야. 그림 쪽으로. 그림이 어떤 모양이지? 그러면 이렇게 긋고 그었어. sin x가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자, 우리가 sin x가 그림은 거의 공식처럼 이렇게 나왔어. 0에서 2파이 되면 0, 파이, 2파이가 되는 거지. 그럼 2분의 1은 어떻게 돼? 샹 그거예요.
2분의 1. 그러면 우리가 2분의 1 된다는 건 여기를 짝, 짝 하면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바로 나오는 거야. 여기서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요거, 아이고, 여기서 여기하고 여기가 된단 말이야. 맞지? 그럼 다시 말하면 뭐가 되는 거야? 여기가 사인 몇 도? 6분의 파이.
음,
이제 파이로 써볼게. 이게 사인 30도야. 사인 30도가 뭐야? 2분의 1이잖아.
아,
이제 고등학교 때는 다 이게 라디안 형식으로 바뀝니다. 익숙하게. 자, 아직 감이 없으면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그러면 여기가 6분의 파이지. 그리고 우리가 하나 더 개념을 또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대칭성이라는 개념이 또 중요해. 대칭성. 대칭성이란 말은 뭐냐면 여기가 6분의 파이잖아. 그럼 이걸 쭉 반을 땡기면 요만큼도 요만큼 같다는 거지. 대칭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6분의 파이야. 그럼 여기도 뭐 된다는 거야? 여기가 지금 파이잖아. 맞지? 파이가 된다 그러면 이게 뭐가 된다? 6분의 5파이가 된다는 거지. 즉 파이 빼기 6분의 파이니까.
아,
그 답이 나오는 거야. 아, x는 6분의 파이이면서 6분의 5파이다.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야. 이해갑니까? 내가 한 거는 단지 없어. 뭐? 그림화를 시켜봤다 뿐이야. 그 다음 조건을 따져본 거지. 조건은 여기서 여기까지.
아.
질문 있다?
근데 그러면요.
어.
그럼 맨 처음에 그 sin x 만약에 2분의 1이면은 그 그럼 쟤는 y는 2분의 1 1이에요? 그 저
그렇지. sin x가 2분의 1이면?
아니 그 처음부터 풀 때 저 그 쌤이 그 직선 있잖아요. 맨 처음에 그 뭐 그 y는 2분의 1 그거 그래프예요.
2분의 1. 그렇지. 이거 2분의 1 그래프지.
아
우리가 이제 뭐 y는 뭐 2분의 1 하잖아. 이 그래프가 뭐예요? 상수함수 그래프야, 이거는. 이게 막 애들이 착각하는데 이거 상수함수야. 모든 게 다 뭐야? 여기에 2분의 1인 선이라는 거지, 이렇게. 그럼 선을 쫙 그으면서 이거 만나는 점을 찾는 거지.
근데 선을 그 대충 그어도 돼요 이게?
대충? 그렇지. 이거는 푸는 도구니까.
근데 이게 막 하다가 좀 이렇게 삐뚤어져서 여기 뭐 걸치고 뭐 안 걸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응. 응. 아, 그거는 우리가 뭐 각도로 푸는 게 아니라 푸는 거야, 이거는. 푸는 거. 상관없습니다.
네.
응. 그 풀이 중에 그냥 그림 그리는 거라서 우리가 풀 때 활용하는 것 정도뿐이야. 뭐, 나 이렇게 올라가, 2분의 1 안 같아. 그럼 다음부터 실수하지 마. 그래서 풀어도 상관없어. 그럼 대충 하다 보면 다 이렇게 비슷하게 그리게 돼 있어. 응. 자, 보시는 겁니다. 이해 간다?
네.
응. 자, 이제 잘 지킵니다. 기록은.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으로 가시면 이번에 부등식 풀어보자고. 이것도 예제를 풀어보겠습니다. 푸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여기 뭐냐, 방정식이었잖아. 아니? 잘 지워진 거 기분 좋다. 아까 잘 안 지워졌거든. 자, 최악의 조건이 내가 보니까 딴 데 보니까 이 색깔도 이뻐.
아,
그 학교 건 이쁘지, 색깔이.
아니요, 학교 것도 안 좋아요.
아, 그래?
네.
그 잉은 봐봐. 색깔이 이 검은 색깔이 아니라 약간 그 녹색 계열인데 밝은 녹색 계열이야.
아, 맞,
나중에 봐봐. 이게 2만 얼마짜리. 제일 싼 거 내가 주문했어.
2만이요? 그 싸네.
응, 제일 싼 거 이게. 여기서 막 자국 나 있어 이게. 아, 최악의 조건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는 부등식이다. 근데 그 나 얘기 좀 시원스쿨 알지?
네.
진짜 나는 여러분도 얘기해드리면 제가 시원스쿨을 초창기에 봤습니다. 야, 이런 강의가 있나? 발음도 이렇게 허접하죠? 아, 그건 아닙니다. 근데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야, 이 사람들이 과연 이거 오래 갈까 생각했거든. 지금 어마어마한 기업이 됐어요. 시원스쿨, 뭐야, 무슨 뭐니? 시원스쿨 영어, 시원스쿨 중국어, 시원스쿨 일본어. 그리고 책이 엄청 많아. 근데 나는 이제 그 사랑을 느끼면서 되게 동네 동생, 아저씨 그런 스타일이거든. 발음도 그저 그래요. 근데 이런 생각을 안 해봤는지 모르겠는데, 자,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이 무지 많지 않을까? 우리나라 영문학과, 외국 갔다 온 사람, 교포, 또 얘기하면 한국말 잘하는 외국인.
아,
<laughs> 진짜 맞잖아. 그 많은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 중에 발음도 구리면 안 되고 발음도 그저 그래요. 근데 그런데 성공을 했어. 근데 그게 그런 차이인 것 같아. 나는 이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진짜 칠판도 진짜 안 좋은 데서 했어. 근데 그 어떤 차이냐면 이 심리를 잘하는 것 같아. 이 배우는 사람들이 심리를 잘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무슨 냐면 이 사람이 하잖아. 자기도 잘할 것 같은 거야. <laughs> 아, 왠지 저 사람이 잘하니까 저 정도 발음이면 나도 따라갈 수 있다고 느끼는 거야. 근데 발음이 너무 좋잖아. 위축감 들어. 나 그런 생각, 역으로 생각을 해봤거든. 진짜 외국인하고 대화를, 뭐, 아무리 우리 뭐 회화 수업을 하잖아. 회화 딱 하면 아무리 잘하는 사람도 뭐냐면 위축감이 들어. 아, 나 말하기도 그렇고. 근데 아, 동네 아저씨 같은 사람이 와서 막 가르치는 거야. 근데 어? 말이 막 되는 거야. 그럼 뭐냐면 똑같은 수준으로 이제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면서 그게 이 사업적으로 매칭된 게 아닌가.
아,
근데 진짜 그렇게 막, 별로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엄청나게 커져 버린 거야. 그래서 이제 공부도 똑같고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 작은 실천이 중요한 것 같아. 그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것 같아.
음,
보시고. 자, 부등식입니다. 부등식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모양이 sin x도 만약에 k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그래프화 시키고, 자, 그래프 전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방정식처럼 생각을 해라. 그리고 자, 이 마지막 부분은 자, 주어진 조건을 파악해라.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 이제 부등식이 범위가 주어지잖아. 크다 작다라는 개념이 들어와요. 그러면서 학생들이 제일 어려워하는데, 자, 나 이 얘기를 해주고 싶어. 방정식처럼 풀어라 이렇게. 이멘트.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한번 풀어볼게. 만약에 여기에 이런 576번입니다. 부등식. 지금 우리 교재는 라이트 센에 페이지 71쪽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576쪽에 보시면 sin 76번 sin x는 2분의 루트 2 이렇게 했지. 그럼 이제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생각해 보자는 거지. 이 부등호를 먼저 생각을 해버리려면 범위가 어떻게 지금 막 헷갈리기 시작해. 그럼 이걸 어떻게 해버리냐면 먼저 sin x는 2분의 루트 2를 먼저 생각해버리는 거야. 이걸 그리자.
어,
이걸 우리가 그릴 수 있잖아. 그러면 쫙, 쫙 해서 그려. 그럼 2분의 루트 2라 하면 슝 해서 이렇게 그리는 거야, 이제. 범위가 여기서 0에서 2파이라고 했습니다. 0에서 x는 2파이라고 주어졌어. 이렇게. 그럼 이제 무슨 얘기냐면 2분의 루트 2에 대한 선을 그어. 선은 그냥 그어도 됩니다. 대략적으로 아, 이럴 거야. 이 정도 될 거야. 그러니까. 그 다음 문제에서는 뭐라고 했어? 이하라는 거를 그 다음에 생각하라는 거야.
어,
뭐냐면 얘를 먼저 잡아줘야 이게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잖아. 그럼 요 조건을 보는 거야, 이제. 그러면 어디냐면 요게 되는 거지. 실제적인 범위는.
아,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구해야 되느냐? 우선 이 점을 찾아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부등식은 방정식보다는 몇 단계 더 들어간다고 보면 돼. 방정식은 요 값만 구하면 되잖아. 부등식은 범위까지 따져줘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우선 순서를 자, 2분의 루트에 대한 값을 구해요. 그러면 사인 우리가 항상 시작은 뭐냐면 1사분면을 먼저 생각해버려. 얼마다? 4분의 파이. 응. 4분의 파이일 때가 이게 45도야.
응.
아,
2분의 루트 2. 그러면 여기 대칭이라고 했지? 대칭성. 대칭성은 상당히 중요해요. 요 위치, 요 위치니까 여기가 얼마야? 파이잖아. 파이에서 뭘 빼주는 거야?
4, 4,
4분의 파이를 빼주니까 4분의 얼마?
3, 8.
3파이가 된다는 거지. 그럼 점을 찾았어. 4분의 3파이 찾았지? 그러면 이 범위상으로 이하잖아. 이하면 어디가 되는 거야? 징, 징 이렇게 된다는 거지.
아,
이렇게 파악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 값은 어떻게 된다? x란 범위는 보시면 0에서 얼마까지 4분의 파이가 되고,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여기서부터 됐지? 4분의 3파이에서 어떻게 됩니까? x는 2파이까지 온다 이거지.
어, 왜 8 빼고.
범위가 2분의 여기 요까지 해서 범위가니까 여기에서.
아,
왜냐하면 0에서 무조건 2분의 루트 2만 작으면 되잖아.
아, 네.
이해갑니까? 이렇게 푼다는 거지. 그래서 차이점이 뭐냐면, 자, 부등식을 방정식처럼 풀어라. 풀되, 자, 점을 먼저 찾고 그 다음 범위를 범위할 때만 부등식처럼 생각하라는 거지. 처음부터 이거를 범위를 잡으려면 헷갈리기 시작한다는 거지. 이 점을 먼저 찾고 그 다음에 범위를 찾으라는 거지. 그러니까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올 수도 있잖아. sin x가 2분의 루트 2보다 크다고 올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문제 따라서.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요 윗부분이 된다는 거지. 요 윗부분. 윗부분은 뭐야? 이게 또 마찬가지 이 점을 찾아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요 윗부분이란 말은 부등호가, 자, 등호가 안 붙어 있기 때문에 x는 얼마 된다? 4분의 파이에서 얼마 된다?
아,
4분의 3파이가 된다는 거지. 이해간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걸 어렵게 느끼는 학생들이 있는데 우선 시작점은 뭐다? 방정식처럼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점을 찾고 그 다음에 범위를 설정을 해주라는 거야. 되겠다?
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질문 받겠습니다.